오른쪽 그림과 같이 평행한 두 평면 알파 베타가 평면 감마와 만날 때 생기는 두 교선을 LM이라고 하자. 두 직선 LM이 평행함을 증명하시오. 이 문제에서 L과 M이 평행함을 증명하면 되는데요. 조건에서 보면 두 평면이 평행하다고 했으니 알파와 베타는 평행하다 하나, 평면 감마와 만날 때 생기는 두 교선을 LM이라고 했으니 알파와 감마가 만나고 베타가 감마가 만나는 두 교선을 L 하나, M 하나라고 쓰고 이것을 조건으로 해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. 그럼 알파, 베타가 평행하다고 했으니 두 평면은 알파와 베타는 서로 만나지 않습니다. 두 개를 분석해 봤을 때 이 두 개를 같이 분석할 때 L이라는 직선은 알파에 포함되어 있고 M이라는 직선은 베타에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럼 알파, 베타가 만나지 않는다고 했으니 직선 LM 또한 서로 만나지 않습니다. 그러면 공간에서 서로 다른 두 직선의 위치 관계에서 한 점에서 만나지 않는다라고 했으니 평행하거나 꼬인 위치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면 우리는 평행하다라는 결론에 내리기 위해서 한 점에서 만난다를 아니다라고 말을 했으니 이제 꼬인 위치가 아니네 라고 말을 하면 증명이 끝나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서 뭐라고 말할 수 있냐면 L과 M은 평행하거나 또는 꼬인 위치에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여기까지. 그러면 L과 M을 그림에서 L과 M을 집중해서 보면요. 평면 감마를 형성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. 자, L과 M은 평면 감마에 속해져 있습니다. 그러면 평면의 결정 조건 두 직선에서 한 점에서 만나거나 평행한 두 직선은 평면을 결정합니다. 우리가 방금 한 점에서 만난다가 아니다라고 결론을 내렸으니 이만큼은 빼도 되겠죠. 그럼 이제 남아있는 것은 평행한 두 직선 뿐입니다. 꼬인 위치는 평면을 결정, 한 평면을 결정하지 않죠. 한 평면을 결정하지 않죠. 하지 않습니다. 꼬이니치는 보통 두 평면을 결정을 하거든요. 한 평면을 결정하지 않기 때문에 이 꼬이니치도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두 직선 L과 M이 한 평면 감마를 결정하는 조건으로 하여금 평행하다고 알 수 있으므로 두 직선은 평행하다라고 결론을 지을 수 있습니다. 이로 인하여 L과 M은 서로 평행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.